백범 김구 선생의 소원처럼 지금 K컬처는 전 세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가요를 듣고 유튜브에는 한국 식품 회사가 만든 매운 라면 먹기 도전 영상이 넘쳐납니다. 대한민국의 음악과 음식, 드라마와 제품들이 세계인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겁니다. 최근 화제를 모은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우리 팬들의 혼을 훔쳐가고 있어. 역겨운 악기들을 영원한 나락으로 아주 보내버리자!
이 애니메이션의 인기 요인으론 우리 전통과 케이팝 감성을 자연스럽게 녹여냈다는 점이 꼽힙니다. 한국 영화 최초로 아카데미상을 받은 기생충과 넷플릭스에서 기염을 토한 오징어 게임처럼 작품성까지 인정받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근데 Squid Game 칭찬 글이 엄청 많아요. Ils ont adoré le jeu d'acteurs aussi. Les acteurs, ils ont vraiment gagné en popularité en France.
하지만 화려한 부흥 이면엔 과도한 경쟁과 산업 불균형, 창작자들의 노동 문제 같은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현재 우리 K 콘텐츠가 외형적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외형적 성장에 따라서 내부적인 어떤 다툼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K컬처의 찬란한 성과와 그 뒤에 남은 과제들까지 짚어봅니다.
오늘의 팩트체커 윤성훈 기자와 함께 YTN 서울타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문화와 예술을 뜻하는 K컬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윤 기자, 저희가 여기 나온 이유가 다 있죠?
네, 지금도 이곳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은데요. 지난 9월 YTN 서울타워 전망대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 수는 7만 9천여 명으로 1년 새 50% 넘게 증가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등에서 주요 배경으로 등장하며 관심이 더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I love Seoul. The view is beautiful, and I wanted to dance something that I would dance in Costa Rica, but with this beautiful view.
K-팝, K-드라마, 그리고 K-영화 같은 우리 문화의 영향력이 외국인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는 거네요.
네, 최근 K컬처의 영역은 영화, 드라마, 음악을 넘어 더욱 넓어지고 있는데요. K컬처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늦가을 어스름이 진한 무대에 어둠이 내립니다. 밝은 달빛 아래에서 기타 선율과 함께 퍼져나가는 감미로운 음악. 가수의 노래에 관객들은 조금씩 하나가 됩니다.
포크와 락, 케이팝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 공연이 펼쳐진 올해 서울 뮤직 페스티벌 현장입니다. 공연장에선 음악을 즐기는 외국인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냥 한국에서 페스티벌 진짜 좋아요. 한국 밴드도 좋아하니까 그래서 여기 왔어요. 아, 한국 밴드 진짜 진짜 좋아요.
We want to stay with friends and to enjoy the festival because I hear that it's a good festival and the Korean music is very good, of course. <laughs>
공연장 한편엔 한국 문화 체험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마치 자신이 케이팝 스타가 된 것처럼 멋진 화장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 손길을 거칠수록 조금은 달라져 보이는 모습이 마냥 신기합니다.
제가 원하던 아이돌의 사진을 가지고 와서 여쭤보니까 그거에 맞게 선생님이 예쁘게 해주셔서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이돌 스타들의 화장법이 어느새 한국 문화로 자리 잡아가는 상황. 외국인들의 관심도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팝 아이돌들 보면은 그 찰나의 장면들이 진짜 메이크업이 예쁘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아마 그걸 보고 어디서 메이크업 받았을까 이런 근본적인 궁금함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메이크업 샵을 찾는 것 같아요.
우리의 음악과 미용, 전통까지 다양한 문화가 한데 어우러지며 K컬처는 이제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한국을 찾게 만드는 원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6 years ago, Korea was not that famous. Like, people knew that something like that exists, but now people are, oh, I want to use Korean cosmetics. I want to, yeah, like Korea is such a rich culture.
네, K컬처 인기가 정말 대단한데 이게 실제 수치로도 확인되고 있다고요?
네, 2025년 해외 한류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외국인의 1인당 월 평균 한국 컨텐츠 소비 시간은 14시간으로 1년 새 2.4시간 늘었습니다. 이와 함께 한류 컨텐츠에 대한 호감도도 동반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 K컬처 가운데 가장 인기를 끄는 건 어떤 건가요?
네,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를 물었을 때 K-팝이 17.8%로 1위를 차지했고 한식, 드라마, 뷰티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K컬처가 부쩍 더 관심을 끄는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한국 정서가 담긴 컨텐츠의 완성도와 소비자들의 참여 문화 등이 핵심 요인으로 꼽힙니다.
끊임없이 재미있고 흥미로운 소재나 포맷을 찾아서 그것을 우리나라만의 방식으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 같은 K컬처의 인기와 영향력은 최근 경주에서 열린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현장에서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홍보 영상에서 한국의 대표 문화 인사들이 총출동해 에이펙 개막 전부터 전 세계인의 시선을 사로잡은 에이펙. 한미 한중뿐 아니라 미중 정상회담까지 숨가쁘게 이어졌던 외교의 무대 속 세계인들의 관심을 끈 또 다른 장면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공연에 시선을 빼앗긴 각국 정상들의 모습이 화제를 모은 겁니다. 그룹 BTS의 리더 RM은 CEO 서밋의 연설자로 나섰고,
K-pop success came from respecting diversity and embracing world cultures, but still holding on to Korea's unique identity.
이재명 대통령의 마지막 연설에서도 K컬처는 중요한 소재로 언급됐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는 케이팝 아이돌과 팬들이 강력한 연대로 어둠을 물리치는 혼문을 완성합니다. 위기와 불확실성의 시대일수록 하나 되는 연대와 협력이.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제작된 신라 금관 모형은 또 하나의 씬 스틸러였습니다. 각국 정상의 식탁에 오른 전통 음식 역시 세계와 한국을 이어주는 훌륭한 매개체가 됐습니다.
네, K컬처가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힘을 키워가고 있지요.
네, 한국 콘텐츠 산업 규모는 지난 2023년 기준 약 791억 달러, 110조 원이 넘는 규모로 세계 7위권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2030년엔 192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제 주변만 봐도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와 관련된 물품들, 굿즈를 구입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거든요. 이게 경제적인 효과로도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취재진이 만난 외국인의 생각 직접 들어보시죠.
I think it's really cool because it's pretty unique to the K-pop industry. And also when you go to a concert, it feels like you're connected to everyone because everyone's got the same.
네, 이렇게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한류에 대한 부정적 인식은 1년 전보다 4.9%포인트 오른 37.5%로 조사됐습니다. 지나친 상업성, 과도한 경쟁, 아이돌 연습생 시스템 등이 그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BTS 그리고 블랙핑크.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한류 가수들입니다. 이들이 정점에 서 있는 K컬처 산업에는 환한 조명이 비추는 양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7년여간의 연습생 생활, 데뷔 뒤 길지 않았던 가수 활동, 그 뒤 기획자로 나서 아이돌 그룹을 데뷔시키기도 했지만 지금은 K-팝을 연구하는 허유정 씨. 허 씨는 K-팝 시장 뒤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고 증언합니다.
대부분 미성년 연습생들은 데뷔만을 향해 내몰리며 심리적 압박 속에서 불합리한 대우를 받는 경우도 적잖습니다.
핸드폰이 없다거나 뭐 친구 못 만나고 부모님 연락 안 되고 명절에도 숙소에 갇혀 있고 뭐 이런 거 예상한다거나 아니면 미래가 안 보이잖아요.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한 채 또래와의 관계도 포기하며 연습생 생활을 이어가지만 데뷔 기회는 적고 성공까지 이르는 경우는 더욱 드뭅니다. 시간이 생명인 아이돌 연습생들과 불공정한 전속 계약을 맺어 사실상 사기와 다름없는 형태로 금전을 갈취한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인터뷰했던 친구 중에서 전속계약서에 48시간 안에 연락이 안 되면 1억인 계약서를 쓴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약서를 제가 봐도 이거는 무효예요. 이거는 소송가면 이겨요. 대표한테 얘기를 했을 때 대표가 요구한 게 500만 원을 내고 나가라였어요.
연예계 종사자들의 노동 환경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한빛미디어 노동인권센터가 K-팝 현장 종사자들을 인터뷰한 결과 대부분이 장시간 밤샘 노동과 불규칙한 생활로 건강 악화를 호소했습니다.
일주일에 어느 정도 일을 하세요? 라고 했는데 일을 안 하는 시간이 없는데요? 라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를 일을 하는 시간으로 봐야 되는지를 잘 가늠을 못 하셨어요.
응답자 가운데 절반 이상은 아티스트 또는 상급자로부터 갑질이나 괴롭힘을 경험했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 엔터사의 난립을 좀 막아야 제대로 된 그 양질의 일자리 그리고 산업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넷플릭스 등 외국 플랫폼의 수익이 집중되는 구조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상 한국 콘텐츠의 해외 매출은 2017년 약 2.4억 달러에서 2022년 약 5.6억 달러로 2배 넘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제작사들은 대부분 지식재산권을 보유하지 않아 제작비만 받고 흥행 수익에선 배제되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오징어 게임의 경우 1억 4천만 가구가 시청했지만 제작사는 일회성 제작비만 회수하는 데 그쳤습니다.
만약에 한국에서 선 제작비를 그렇게 후원해줬다 그러면 한국에서 제작을 하지 왜 넷플릭스한테 주겠냐라는 거고, 그럼 결국에는 넷플릭스가 갖고 있는 장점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네, 이렇게 K컬처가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산업으로 성장했지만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산업을 떠받치는 종사자들의 기본적인 권익이 충분히 보호될 수 있는 시스템 마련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관심이 필요한 분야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K컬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고요.
네, 국립중앙박물관의 올해 연간 방문객 수는 500만 명을 넘어서면서 전년 대비 70%나 증가했습니다.
세계 5위권 박물관으로 도약한 데 이어 올해 600만 명 돌파도 예상됐는데요. 그러나 정작 현재의 우리는 유산의 보존 관리에는 아직 소홀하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대한민국 역사 문화의 상징과도 같은 공간 국립중앙박물관. 시대와 주제별로 구성된 7개의 상설 전시관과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선보이는 특별 전시관 등에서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K컬처의 세계화 맥락에서도 전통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이제 앞장서려고 하고요. 뭐 외국어라든지 이런 부분들 좀 확충해서 전시 내용이나 여러 가지 저희가 제공하는 컨텐츠의 내용을 전달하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이곳을 방문한 외국인들의 평도 좋습니다.
Everything is fantastic.
Everything is good,
Yeah, very informative. Yeah, very educational.
As in New York City with National Museum is totally different, but this one is huge and a lot of different things about the dynasty and the culture of Korean people.
전례 없는 관심을 받고 있는 한국 고유의 문화들. 높아진 인기만큼 보존을 위한 노력은 이루어지고 있을까? 대전 시내 한가운데에 위치한 중앙시장. 1층에는 한복용 옷감을 파는 집, 2층에는 한복을 만드는 집 등 한복과 관련한 모든 점포가 70여 개 밀집해 중부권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경조사를 맞거나 명절이 되면 손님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던 곳이지만 옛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산한 가게, 빈 상가를 찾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손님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별로 없어. 그리고
오랜 기간 이곳을 지킨 이들에게 쇠락하는 한복 문화에 대한 안타까움은 이미 익숙해졌습니다.
그 옷을 이쁘게 만들어서 해서 입고 하는 거를 원했지만 시국이 그 옷을 입고 편리하게 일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없어지잖아요. 자꾸 옷이. 예, 처음에는 참말로 안타까웠어.
이곳 장인들은 한복의 명맥을 잇고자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한복의 확산을 위해 퓨전 한복을 제작하고 자투리 천을 이용한 각종 소품도 만들었습니다. 한복과 관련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한복 기술인 양성에도 힘을 모았습니다.
아직 먼 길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희는 꾸준히 한복 장인들의 자립을 돕고 후학을 양성하고 한복 문화가 융성하는 데 힘을 쏟을 계획이고요.
하지만 한복이 공식적인 문화예술로 인정받지 못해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한복 문화는 우리 전통 문화에서도 아주 중요한 자리를 잡고 있는 우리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한복 문화가 대중에게 일반화되고 융성하게 됐으면 하는 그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국가 무형유산을 계승하려는 이들과 이들을 지원하는 장치가 부족하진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넷플릭스 킹덤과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등장에 관심을 끌고 있는 한국의 전통 갓. 갓을 만드는 전과정을 뜻하는 갓일 보유자는 전국에 단 4명만 남아 있습니다. 국가 무형유산 예산도 2024년 639억 원에서 2025년 543억 원으로 약 90억 원 줄어든 실정입니다.
네, 그리고 한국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에 대한 질문에서 2위를 차지한 K-푸드 역시 한국 문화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한국 음식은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자연스럽게 알려지면서 해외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요를 뒷받침할 중소업체를 체계적으로 키울 기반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금천구에서 열린 축제 현장. 우리의 전통 식문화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전통의 중요성과 장점을 잘 알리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오물조물, 곡물가루는 어느새 다식이 됩니다.
이 기회에 다식이라는 음식을 알게 됐어요.
어른들은 전통주를 한 모금 두 모금 맛보며 깊은 향을 음미하고 한과 체험 부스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참가 기업들은 갈수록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들어서 좀 더 많이 찾아주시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한국 문화를 알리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고.
하지만 막상 식음료품이 해외 진출을 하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경기도 파주시의 막걸리 양조장. 국산 재료만을 고집하는 데다 합성 첨가물을 섞지 않는 전통 방식으로 술을 빚고 있습니다.
조금 더 깊고 무겁고 녹진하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느 K푸드처럼 막걸리에 대한 해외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 업체에는 외국에서 수출 문의가 들어오기도 하고 중국에서는 합작 법인 설립 제의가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불발됐습니다. 까다로운 통관 절차와 각국의 법리 검토라는 높은 장벽을 중소기업이 넘을 수 없었던 겁니다. 대기업만큼의 수출 역량을 따라가기 벅찬 만큼 정부 지자체 기관의 지원이 절실하다고 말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수출 플랫폼 같은 게 조금 마련이 된다면 작은 양조장들도 수출을 조금 더 편하게 해서 좀 우리 전통주를 조금 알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품질을 차별화하려는 노력을 소비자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인증제 등을 도입한다면 내수뿐 아니라 해외 시장을 공략하는 데 발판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내놓았습니다.
차라리 등급제가 들어온다든지, 그러니까 외국에 이제 와인이 등급제가 있는 것처럼 그러면 조금 더 소비자들에게 설득하기 좋은 프리미엄 막걸리들의 진짜 전통주 시장들이 활성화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통주의 가치를 낮게 보는 우리 사회의 인식이 우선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히려 외국인들 해외에서는 전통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도 한국 사람에게 우리 전통주와 막걸리에 대한 그 이미지들은 해외에서보다는 조금 더 그 발걸음이 좀 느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K-푸드를 향한 세계인들의 관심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그 흐름에 맞춰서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왔는지 의문이 드네요.
네, 정부와 지자체, 기관이 식품 안전관리와 해외 유통망 확보 같은 부분을 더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네, 결국 단순한 열풍으로 끝나지 않도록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겠지요?
맞습니다. K컬처 산업 전반에 대한 조직적인 지원과 장기 성장 전략을 마련해 지속 가능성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네, 윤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팩트 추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현상 이면에 숨겨진 사실을 쫓아 시청자 여러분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